철판이 어딨어?
여기 있어, 인마.
우리 철판이, 어?
어.
야, 우리 철판이 어딨지?
여기 있잖아, 인마.
우리 철판아!
여기 임마. 음.
철판아!
요렇게 부르다가 딴 얘기야. 철판이 불렀으면 인마 철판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인마. 어?
철판아!
왜?
뭐하고 지내니?
뭐하고 지내, 인마? 방송하고 지내지.
어? 뭐하고 지내?
어. 방송하고 지내지, 뭐하고 지내?
철판아!
왜, 인마?
뭐하니?
왜?
어딨어?
여기 있다.
어딨어, 철판아?
여기 있지.
어? 철판아 어딨어?
여기 있지.
응? 우리 철판이 어딨지?
어. 어.
뭉뭉치야?
끝이야, 이게 끝. 이게 끝이라고. 왜냐면 찰리란 애가 지금 시대방한테 약간 긁혔나봐. 시대방한테 약간 긁혔나봐. 시대방한테 약간 긁혀가지고 얘기를 안 하면 안 될 것 같은 느낌인가봐. 그래서 철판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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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판하다가 어디로 가? 묵묵치로 가는 거야. 묵묵치님으로. 왜? 나한테 얘기했다가 또 빠꾸 맞거든. 어? 시대방 철판아 여기서 철판아 너가 이런 거짓말했잖아. 그러면 또 거짓말 또 꾸며내다가 또 거짓말로 또 밝혀지니까, 어? 얘기는 안 해야 되겠고, 어? 찰리가 자꾸 긁혀가지고 그냥 고소한다 고소한다 어쩌저쩌 그러는데 그 채팅도 못 읽고 가만히 있다가 마지막에 뭐 하는 것처럼 철판아 철판아 철판이 어딨니 철판이.